계시록의 일곱 도시 중에 버가모라는 도시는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통치할 때 옛날의 명성을 회복합니다. 버가모는 살아있는 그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신전을 만들죠. 실존하는 황제의 신전을 만든 도시가 버가모가 최초입니다. 그렇게 황제 숭배의 중심지가 됩니다. 황제 숭배의 이유가 무엇일까요? 로마의 권세, 군사력, 칼, 거기에 그 힘을 가졌기 때문입니다. 성경은 진정한 칼, 검을 갖고 있는 분이 누구인지 말씀하는데요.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진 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. 로마 황제가 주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다. 이 세상에 살면서 진정한 힘 누구에게서 나옵니까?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인생의 모든 삶의 영역에 온전한 주권과 진정한 힘, 권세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. 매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다. 예수님은 나의 힘이시다. 이렇게 고백할 때 예수님이 내 인생의 힘과 능력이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